안녕하세요. 참새방앗간입니다. 이번에 제가 모곡 밤벌유원지를 다녀왔는데요. 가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는 방법 그리고 편의시설 사용 방법과 캠핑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먼저 모곡 밤벌유원지는 무료 오토 캠핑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서울권에서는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 주소지는 여기 강원도 홍천군 서면 밤벌길 133번 지로 가시면 되고요. 서울권에서 가시는 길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타고 가시면 돼요. 여기에서 설악 IC로 빠져도 되고 그리고 강촌 IC로 빠지셔도 돼요. 강촌 IC로 빠지시면은 이렇게 한 10km 정도를 더 돌아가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강촌 IC를 통해서 가시는 길은 훨씬 수월합니다. 설악 IC로 빠지시면은 국도를 따라 한 12km 정도를 가야 돼요. 근데 이때 저희가 산을 하나 넘어야 돼요. 캠핑카나 카라반은 이쪽 설악 IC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방지턱도 중간에 많이 있고 스쿨존도 있기 때문에 이쪽 길보다는 조금 더 돌아서 이쪽 강촌 IC를 통해서 가시면 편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곡 밤벌유원지에 도착을 하시면은 지금 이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길과 그리고 이쪽 보리울 캠핑장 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쪽 길을 통해서 자갈밭을 통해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좀 더 훨씬 편하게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캠핑 가셔서 가장 중요한 게 또 화장실이죠. 지금 보시면은 화장실 이정표가 있어요. 이 이정표를 따라 쭉 가시면 되는데 지금은 동계 시즌이라 동파로 인해서 얼 수 있어서 화장실을 임시 폐쇄했더라고요. 바로 앞에 있는 이 마트의 화장실을 사용하시면 돼요. 화장실은 지금 여기를 사용하시면 돼요. 대신에 사용하기 위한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편의점에서 10,000원 이상의 물품을 구매하시면은 여기 편의점 사장님이 비밀번호를 알려주세요. 그 비밀번호를 가지고 이쪽 화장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우측에 보시면 이쪽이 이제 보리울 캠핑장도 무료로 개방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쓰레기가 아주 이렇게 많이 있죠. 보기가 많이 안 좋습니다. 캠핑을 하시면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쓰레기예요. 여기에 쓰레기통이 제가 갔을 때는 그 트레일러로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놓는 것보다도 내가 사용한 쓰레기는 직접 집으로 가져오셔서 직접 분리수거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고 가면은 아무래도 이제 동네 주민들한테도 상당한 피해가 발생하겠죠. 자, 그럼 이제 동계 캠핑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Stay one more night. Don't you know that my love is true? Let's make things right. I understand what you're going through. Stay one more night. And I know that it's not too late. Let's make things You just have to believe in fate.
<laughs>
나이 들어서 별로 안 좋아.
아줌마잖아.
사람 그렇고 장난치는 거 기분 나빠.
<laughs> 샤워실이랑 샤워 화장실에 있는 거는 저쪽 아래로 떨어지고 싱크대에서 쓰는 건 또 이쪽으로 떨어져. 이렇게 이렇게. 어. 제주 들어가고.
목포 아니야?
응?
음,
선적 비용도 옛날에 우리가 차 보낼 때가 왕복 한 50만 원 했나? 더 했나?
탑승할 때?
어, 탑승할 때?
원래 취했던
저기에 들어가야 저기 수납이 잘 되는 거야. 왜냐면 물 너저분하게 있고 이것저것 밀어 넣으면 잘 안 되니까 저 박스 안에 가득 채워서 딱딱 해야 수납이 잘 돼.
뭐 지금 나도 생각 쏟았으면 되지. 나중에 지금이야 모르는데 좀 지나다 쏟아지잖아.
뭐가
전화.
반대편까지 갈 수 있나?
깨진다 이거.
어, 아니야.
여기 여기. 과자 부드러워지는
맞아.
손으로는 만지지 말고.
야,
가만 있어 있어 있어.
놀이터야!
One more night. Let's make things right. Stay one more night. Let's make things right. You just have to believe in fate. One more night. Make things right. One more night. Let's make things right. You just have to believe in fate.